리플 소송 종료에 대한 기대감도 높고 기술적으로도 흐름이 좋다 보니까 이런저런 전폭적인 전망들 최근 들어서 부쩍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이 차트는 엑스알피 월간 차트입니다. 이미 거대한 삼각수렴 패턴이 거의 마무리 단계이고 엠에이씨디 골든크로스 교차 직전 상황, 오비브이 역시 이천십팔 년 이후 지속됐던 저항 돌파 직전 상황, 종합을 하면 엑스알피 랠리 가능성을 제시해주는 세 가지 시그널, 이런 상황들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이 차트가 재미있는 것은 그동안 역사적으로 엑스알피가 거의 유사한 기간에 강세와 약세를 반복했다라는 건데, 과거 이천십칠 년까지 이십오 개월 약세장, 그 뒤로 십이 개월 강세장, 그러다 또 이십육 개월 약세장, 그리고 나서 십삼 개월 강세장, 이천이십일 년 고점 찍고 나서 이십칠 개월 약세장, 최근에는 하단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 십사 개월은 강세장이 펼쳐질 것이다. 뭐 이런 나름의 논리가 담겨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사 년 중후반까지 엑스알피가 어디까지 가격 형성이 가능할 것인가, 이런 질문에 대해서는 피보나치 확장을 기준으로 제시하면서 먼저 오 달러 찍고 그리고 나서 피보나치 일육일팔에 해당하는 이십칠 달러 랠리, 뭐 이런 상황이 기술적으로 가능하다라고 표시가 돼 있습니다. 이건 다소 밑도 끝도 없이, 그러니까 별다른 분석 근거 없이 이 상황에 따른 엑스알피 가격 폭등 가능성 수준을 정리해 놓은 건데, 이런 건 그냥 기분 전환 정도로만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소송 합의 결정이 나오면 십삼 점 오구 달러, 모든 거래소 재상장이 이루어지면 백오십칠 점 이구 달러, 아이피오가 진행되면 이천구백사십팔 점 삼사 달러, 글로벌 씨비디씨 시대가 도래하면 오만 구천이백삼십팔 달러, 뭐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다소 말도 안 되는 숫자라고 생각은 되는데, 그래도 소송 합의 이후에 아이피오 발표까지 잘 나와준다라면 십 달러 이상 치고 올라가는 힘, 그런 모멘텀 정도는 확인되지 않을까, 뭐 그런 기대감 정도는 충분히 가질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은 드는 것 같습니다. 사실 리플의 시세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요인은 딱 하나, 바로 리플 소송 결과입니다. 과연 약식재판 판결이 언제 나올 것이냐가 초미의 관심사가 된 상황인데, 최근 들어서 여러 가지 데이터적인 기준을 근거로 새로운 소송 판결 가능 시점들에 대한 전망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리플 진영의 변호사인 프레드 리스폴리가 제시한 건데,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의 과거 판결 상황을 데이터로 살펴보면서 약식재판 판결 동의 시점을 기준으로 나름의 데이터를 뽑아냈습니다. 이 양반은 토레스 판사의 경우 약식재판 판결 동의 이후에 평균 이백사십구 일 이후 결과를 제시했는데, 전체 판결의 육십 퍼센트는 백사십육 일에서 삼백삼십 일 사이에 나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걸 리플 사건에 대입시켜보면 약식재판 최초 신청일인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칠일이 기준점이 되고 평균 소요시간 이백사십구 일을 대입하면 오월 이십일일이 됩니다. 이건 이미 지나갔기 때문에 꽝.
그래서 최장 기간에 해당하는 삼백삼십 일을 대입하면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일이 도출됩니다. 이건 아직 가능성이 남아있는 상황, 그러니까 안꽝. 일단 토레스 판사의 판결 결과를 데이터로 그걸 기준으로 설정했다라는 점에서 살짝 이 스리슬쩍 솔깃하게 들리는 것 같기도 합니다. 최근 코인피디아의 경우에는 민사사건 처리와 관련해서 덴버대학교의 리서치 결과를 인용하며 리플 소송 판결 시점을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미국 연방법원의 최종 약식재판 신청 이후에 평균 판결 시간은 백육십육 일로 나타났습니다. 리플 사건의 경우에는 최종 약식재판 신청일은 삼월 육일인데 이걸 기준으로 오늘까지 백십팔 일이 지났습니다. 평균적인 판결 시간에 적용을 한다면 팔월 십구일이 도출됩니다. 현재 엑스알피 진영의 미국 변호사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시점은 칠월에서 구월 사이에 판결이 나올 거라는 건데 얼추 연방법원의 평균치와 비슷하고 앞서 프레드 리스폴리가 예측한 시점과도 상당히 유사하다라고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 가장 빠른 판결은 육십삼 일, 가장 늦은 판결은 이백오십사 일로 나타났는데 육십삼 일은 이미 넘겼기 때문에 역시 의미가 없고 꽝! 가장 늦은 경우에는 이백오십사 일, 이걸 대입해보면 십일월 십오일이 됩니다. 약식재판을 최초로 신청한 작년 구월 십칠일을 기준으로 하면 팔월 십일이라는 날짜가 나오는 것이고 양측의 최종 약식재판 신청을 법원이 공식적으로 받아들인 삼월 육일을 기준으로 할 경우에는 가장 늦었을 경우에 십일월 십오일이 됩니다. 일단 뭐 둘 다 나름의 데이터 통계를 기준으로 하고 있는 것이어서 꽤 솔깃하게 들리기도 하는데 가급적이면 그래도 십일월보다는 팔월이 훨씬 더 아주 많이 낫지 않을까. 그렇게 또 올 겨울에 이 삿포로에 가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은 꼭 기분 탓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이번에 밈코인과 엔에프티 특징을 결합한 환경보호 프로젝트 침프지에 대한 광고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기술을 활용해서 동물 보호 또 환경 보호에 대한 방법을 제공하고 생태계 내부 활동을 통해서 얻은 수익 일부를 자선단체에 기부하는 방식으로 실제 환경 보호를 해 나가겠다라는 겁니다. 안 그래도 최근 지구 기온이 역대 최고 온도를 경신했다. 지구가 죽어간다. 지구 생태계 유지될 수 없는 상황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 꽤나 자주 접할 수 있는 상황인데 더 이상 환경 이슈가 이념이나 명분과 관련된 이슈가 될 수 없다라는 점도 확연하게 느낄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밈코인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수많은 밈코인들 가운데 나름 특이점이 있는 프로젝트를 찾고 계신 분들은 침프지에 대해서 면밀하게 스터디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늘 말씀드리지만 밈코인에 대한 투자는 하이 리턴과 하이 리스크가 공존한다라는 점 꼭 숙지하셔야 합니다. 올해 최고의 밈코인으로 불리는 페페코인만 봐도 폭등도 가능하지만 엄청난 폭락도 가능하다라는 점 여실히 보여줬기 때문에 접근을 하시더라도 소액으로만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칫 무리하게 대응을 하면 벼락 부자 꿈꾸다가 벼락 거지가 될 수도 있으니까 언제나 충분한 스터디와 리서치 이후에 접근하시기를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엑스알피 생태계 확장과 관련한 잠재적 호재로 이렇게 어마무시한 상황들이 잇따라서 확인되고 있고, 리플 소송은 이제 판결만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 소송 결과가 잘 나오면, 좋게 나오면 곧장 아이피오 이슈에 불이 붙을 것이고, 여기에 더해서 차트적으로도 상당히 의미 있는 흐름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엑스알피 maximalist 다크 디펜더는 엑스알피가 칠백칠십칠 일 만에 하락 추세 저항 라인을 돌파했다라면서 super N wave 트렌드가 강세를 보인다, 뭐 이렇게 진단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팔월부터 랠리가 벌어질 수 있다라며 목표 가격을 제시했는데, 먼저 영 점 팔구일칠 달러, 그리고 나서 일 점 칠삼구육 달러, 그리고 나서 삼 점 삼구삼구 달러, 그 근거로는 컵 패턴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가까워졌다, 이런 멘트까지 더하며 홀더들의 기분을 자극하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분석과 관련해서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피디아는 엑스알피가 오백칠십구 퍼센트 랠리를 할 수 있다라는 분석이라며 삼 점 삼 달러가 현실화될 경우에 지금 시세에서 오백칠십구 퍼센트 랠리에 해당한다라는 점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이게 실제로 언제쯤 현실화될 수 있을지는 알 수 없겠지만 소송과 아이피오, 여기에 아이엠에프 이슈까지 긍정적인 상황들 보여준다라면 어쩌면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리플과 관련해서 아주 흥미로운 소식도 더해졌습니다. 이천십칠 년 설립된 블록체인 기반 디지털 자산관리 기업 에링턴 캐피털이 이번에 미국 에스이씨에다가 엑스알피 기반 헤지펀드를 신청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이름하여 에링턴 엑스알피 캐피탈입니다. 헤지펀드는 보통 큰손들을 대상으로 투자금 유치가 이루어집니다. 연기금이나 보험회사 등 기관 투자자를 비롯해서 돈 많은 부자, 개인 투자자들도 포함이 됩니다. 재미있는 포인트는 에스이씨 투자자 가이드에서 헤지펀드는 투자자 보호를 위한 일부 규제에서 면제가 된다라는 건데, 일부 헤지펀드 매니저는 매니저가 조언한 헤지펀드 자산 수에 따라서 에스이씨에 등록하거나 공개 보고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겁니다. 아직 엑스알피 증권성 이슈가 자리하고 있는 상황에서 나름 면제 규정을 활용해보려는 노력이 깔려 있다라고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만약 엑스알피 헤지펀드가 실제로 승인이 된다라면 이건 엑스알피가 기관들에게 더 많이 노출될 수 있다라는 의미여서 꽤나 재미있는 상황이 펼쳐질 수 있다라는 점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전혀 예상치 못했던 그림인데 세상이 참 재미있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이 이미지 한 판이 꽤 많은 것을 단순화시켜서 아주 잘 설명해 주지 않나 생각됩니다. 왼쪽에 돈을 보내는 사람, 또 오른쪽에는 돈을 받는 사람이 있고 중간에 페드나우가 있습니다. 핵심적인 것은 돈을 보내는 사람이 피나스트라를 거쳐야 한다라는 건데, 피나스트라는 실시간 송금 결제를 가능하게 하는 연준의 블록체인 기술 파트너입니다. 그런데 피나스트라는 리플의 파트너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페드나우의 송금 혁신 전체 가운데 일부는 리플 레저 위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지금 꽤나 리플에 대한 관심도가 더 커지고 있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이번 페드나우는 씨비디씨의 길로 나아가는 아주 기초적인 과정에 불과하다라는 데 자리하고 있습니다. 현재 씨비디씨를 기술적으로 구현하는 기업들 가운데 가장 높은 경쟁력을 인정받는 리더 기업, 단연 리플입니다. 열다섯 개 기관들에 대한 경쟁력 평가를 진행했는데 리플이 일 등을 먹었다더라, 이런 소식 짚어봤었는데, 이때 리플의 핵심 경쟁력 평가 경쟁 기업이 바로 알쓰리였습니다. 그런데 알쓰리 역시 리플과의 관계성이 이게 또 꽤나 끈끈합니다. 알쓰리는 코다를 만들었고 코다가 처음 채택한 플랫폼 내 암호화폐 바로 엑스알피였습니다. 그런데 이 회사의 대주주는 다름 아닌 일본의 에스비아이입니다. 심지어 에스비아이와 알쓰리는 조인트 벤처를 설립해서 각국의 씨비디씨 관련 협력을 진행하고 있고, 알쓰리에는 이미 전세계 사백 개 이상의 기관들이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블록체인 기반의 글로벌 송금 혁신과 관련해서 지금 가장 뜨거운 현존 기업 리플과 알쓰리인데, 이 둘을 뒤에서 밀어주고 있는 게 바로 일본의 에스비아이인 겁니다. 아주 흥미로운 상황이 지금 곳곳에서 펼쳐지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칠월에서 구월 사이 어느 시점에서 리플 소송과 관련된 결론이 도출이 되게 되고, 그 사이에 페드나우 공식 출범 이슈가 맞물리게 되면 리플의 도약이 의미 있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다. 요즘 이런 말들이 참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째 꼭 그렇게 될 것만 같은 느낌이 든다라는 것은 이게 또 꼭 기분 탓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직은 그래도 세계 최강이라고 불리는 미국에서 여전히 암호화폐 규제 이슈 상당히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이렇게 홍콩 등 미국 밖의 지역에서는 전폭적인 수용이 이루어지고 있고, 여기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영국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리플 임원들이 암호화폐를 규제 대상 금융상품으로 분류한 영국 금융서비스 시장법 개정안은 글로벌 암호화폐 규제의 중요한 이정표적인 성과로 남을 것이다. 뭐 이런 멘트를 날려줬습니다. 최근 킹 꼰대, 이 킹 찰스가, 찰스 왕이 승인 신청을 한 왕실의 승인까지도 받은 그 법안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영국의 이런 접근 방식은 미국이 점점 더 암호화폐 산업 규제에 뒤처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영국은 암호화폐 허브로 거듭나겠다라는 약속을 단계적으로 이행하고 있다. 특히 이번 법안은 암호화폐와 스테이블 코인 관련 내용을 포함하고 있어서 규제 당국이 주도적으로 디지털 자산에 대한 법적 프레임워크를 마련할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하고 있다. 이런 점도 함께 강조했습니다. 미국의 암호화폐 규제 이슈와 관련해서 최대 피해자를 꼽을 때 리플을 빼놓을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런데 최근 미국 에스이씨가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를 기소하며 열아홉 개 코인을 증권으로 규정을 했는데 코인베이스는 별다른 상장 폐지 이슈 없이 여전히 거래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에스이씨가 증권이라고 주장하든 말든 거래 지원을 하고 있다 보니까 리플 역시 거래 지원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 아니냐, 이런 논리 구성이 가능해지게 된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코인베이스 최고 법률 책임자와 미국 변호사 또 호주 변호사 이렇게 세 명이 최근 공방 아닌 공방을 벌였는데 내용이 좀 웃깁니다. 그런데 설득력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논란의 시작점이 된 것은 존 디튼 변호사였습니다. 이 양반은 미국 에스이씨가 코인베이스를 향해서 불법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는데도 블랙록은 코인베이스와 협력을 하려고 하는데 정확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코인베이스는 사람들에게 알려야 한다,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코인베이스의 법-, 최고 법률 책임자 폴 그레왈이 Yes sir, yes sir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소 조크 내지는 조롱의 뉘앙스가 남게끔 대답을 한 게 화근이 됐습니다. 이걸 보고 역시 엑스알피 홀더인 호주의 변호사 빌 모건이 완전 빡친 건데 코인베이스가 불법적인 행위를 하지 않았다라면 엑스알피를 재상장해야 한다, 이렇게 받아친 겁니다. 모건 변호사는 코인베이스가 엑스알피의 이 차 시장 거래를 중단하고 에스이씨가 유가증권이라고 주장하는 다른 토큰을 계속 지원하는 것은 한심할 정도로 일관성이 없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면서 코인베이스가 투자자들을 걱정했다라면 에스이씨가 증권으로 규정한 솔라나와 에이다 등 다른 토큰들에 대한 거래를 중단했을 것이다. 코인베이스가 엑스알피를 재상장해야 이런 불일치를 막을 수 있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멘트가 되게 노골적 비판 수준이라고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완전히 일관성도 없고 위선적이라는 건데 코인베이스는 이에 대해서 설명을 하지 않고 있다. 뭐 다 맞는 말로 들리다 보니까 이러다가 갑자기 난데없이 코인베이스 엑스알피 재상장 덜컥 이루어지게 되는 건 아닌지 괜히 희망회로 한 번 더 돌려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엑스알피의 인생을 건 것으로 느껴지는 잭 더 리플러의 경우에는 아예 대놓고 엑스알피 천 달러 전망을 제시했습니다. 엑스알피는 상품 시장과 파생 상품 시장 등 다양한 시장에서 가치를 토큰화하도록 설계된 유틸리티 프로토콜이다. 이런 시장에서 천이백조 달러 이상의 자산을 토큰화해야 하는데 파생 상품 시장만 하더라도 이게 오백조 달러의 가치가 있다.
결과적으로 엑스알피가 파생상품 시장과 같은 토큰화 시장에서 십 퍼센트만 차지하게 된다라면 이때 시총이 오십조 달러에 달하게 된다. 파생상품 시장 말고도 주식, 채권, 상품 등 최소 천이백조 달러 가치가 있는 다른 시장도 존재한다. 이에 따라서 엑스알피가 천 달러로 평가된다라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뭐 이런 전폭적인 전망을 제시했습니다. 당장 리플이 지금 홍콩 정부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것만 봐도 부동산 자산을 토큰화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리플은 아직 시작도 안 했고 결국 오 년이 될지 십 년이 될지 모르겠지만 리플의 비전과 가치는 시간이 보여주고 입증해 줄 것이다. 뭐 이런 생각이 아주 강하게 드는 것은 꼭 기분 탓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어서 리플 관련 소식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빨리 소송 결과가 나와서 결과가 어떻든 소송 리스크 해소로 상황 정리가 잘 되면 좋겠다 싶은데, 이런 와중에 존 디튼 변호사가 에스이씨가 리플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것 자체가 위법에 가깝다라는 역시나 한결같은 공격적인 분석을 제시했습니다. 나름 여섯 가지 근거를 제시했는데 이런 거 보고 있으면 에스이씨는 진짜 미친놈들 같습니다. 먼저 이천십팔 년 이전까지 에스이씨는 내부 임직원들이 암호화폐를 보유하는 것을 정책적으로 금지하지 않았다라는 것, 그러니까 암호화폐 보유가 문제가 된다라는 점을 공식적으로 밝히지 않았다라는 것이 첫 번째 근거로 제시됐고, 두 번째로는 힌먼 연설 자료를 보면 에스이씨 고위직들이 암호화폐가 규제 격차 상황에 있다라는 걸 인정한 부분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점이 제시가 됐습니다. 이건 다시 해석을 하자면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규제권을 가지고 있는지 에스이씨조차 명확히 스탠스를 잡지 못했다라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로는 이천십구 년 미국 금융안전감독위원회 보고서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엑스알피 등을 거론하며 암호화폐 시총이 증가한다 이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때 에스이씨 위원장이었던 제이 클레이튼이 증권법 자체를 언급하지 않았고 이 보고서에 서명까지 했다라는 점. 네 번째로는 이천이십일 년 겐슬러가 청문회 당시에 암호화폐 규제 격차가 사라졌고 씨에프티씨와 에스이씨의 관할을 벗어나 있다라고 언급한 것. 이런 거 보면 겐슬러는 진짜 확실히 완전 미친 인간인 게 분명해 보입니다. 다섯 번째는 미국 역사상 발행인과 구매자 사이에 혜택이나 의사소통, 이해관계가 없을 때 이들 사이에 투자 계약이 존재했다라고 인정된 사례가 단 한 건도 없었다라는 것. 여섯 번째로는 투자 계약 거래에 사용된 자산이 이 차 시장에서 판매되더라도 이게 투자 계약을 구성하는 요인이라고 판단된 적도 역시 단 한 번도 없었다라는 게 거론됐습니다. 이런 것만 놓고 보면 리플 소송은 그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것으로 느껴지기도 하는데 과연 법원이 어떤 판결을 내릴 것인가 참으로 궁금한 지점입니다.
소송 판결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는 요즘 리플 시세와 관련해서도 꽤나 전폭적인 전망 제시되고 있습니다. 월간 차트를 기준으로 십 개월 지수이동 평균과 이십 개월 지수이동 평균이 교차하는 골든크로스가 발생하면 역사적으로 엑스알피가 어마어마하게 폭등을 했었는데 지금 딱 이 시그널이 포착되고 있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이 시그널이 포착됐다라는 것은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 년이었는데 기억하고 계시는 것처럼 이후에 엑스알피는 두 번 모두 칠백이십 퍼센트대 수준의 폭등을 하면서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일 년 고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코인스키드는 이번에도 칠백이십 퍼센트 랠리가 벌어질지 질문을 하면서 사 달러라는 새로운 고점이 만들어질 경우에 다음 타깃은 구 달러가 될 것이다, 이렇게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엑스알피 맥시멀리스트 다크 디펜더도 모처럼 차트 분석을 제시했습니다. 이 양반 역시 월간 차트를 공유하면서 가만히 앉아서 월간 차트를 바라보고 있으면 W자가 보이는데 이게 무려 육 년에 걸쳐서 형성된 것이고 일 점 삼삼 달러가 클라이맥스가 될 것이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함께 공유한 차트를 보면 일 점 삼삼 달러를 엑스알피 스토리에 있어서 터닝 포인트 이렇게 표시를 해뒀고 이후 엑스알피는 팔십 달러를 향해서 나아갈 것이라는 점 함께 표시를 해뒀습니다. 과연 이런 일들 현실 속에서 바라볼 수 있을지 여러모로 주목되고 또 기대되는 포인트입니다. 이어서 리플 관련 소식입니다. 과연 소송 결과가 언제 어떻게 나올 것인가, 이게 지금 전세계 엑스알피 홀더들 최대 관심사인 상황입니다. 이런 와중에 존 디튼 변호사가 상당히 긴 장문의 글을 통해서 리플 소송과 관련해서 어쩌면 가장 부정적일 수 있는, 그러면서도 반전의 요소를 담고 있는 뭐 그런 다소 희한한 시나리오를 제시했습니다. 리플이 이번에 패소를 하고 결과적으로 대법원까지 가더라도 결국에는 리플이 이기게 될 것이다, 뭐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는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존 디튼 변호사는 만약 리플이 정식 재판으로 갔을 때 여기서 패소한다라면 항소를 진행할 것이고, 이때까지 의회가 지금처럼 멍 때리고 있으면서 별다른 조치를 안 내리면 법원은 이걸 받아들일 것으로 생각한다. 이후에 현재 리플을 상대로 진행되고 있는 민사소송에서도 리플은 패소를 하게 될 것이고, 이럴 경우에 리플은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빈털터리로 버텨야 할지도 모른다, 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리플이 민형사 사건 모두에서 패소한다라면 에스이씨는 십삼억 달러를 회수할 수 있다. 집단 소송에 나선 엑스알피 홀더들의 입장에서는 에스이씨가 이겨야 가장 많은 배상금을 받을 수 있다. 하지만 이후 항소심이 진행되는 동안 한 오 년 정도 될 걸로 보이는데 이때 의회가 암호화폐 증권성 문제를 해결한다라면 부정적인 시나리오는 모두 무효화될 것이다. 이런 다소 극단적인 상황과 결과에 대해서 꽤 장황하게 언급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런 견해에 그렇게 동의를 하지는 않고 있는데, 과연 미국 의회가 아무리 얼이 빠져 있더라도 앞으로 오 년 동안 암호화폐 증권성 이슈를 교통정리를 하지 못할 가능성 그렇게 높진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미국이 지금처럼 계속 바보짓을 하더라도 중국, 러시아 등이 저렇게 난리를 치고 있는데 이걸 오 년 동안 시간 끌면서 멍 때린다? 개인적으로는 글쎄다, 뭐 이런 생각이 조금 먼저 드는 것 같습니다. 특히 리플 입장에서도 이렇게 긴 시간을 미국에서 낭비할 바에야 차라리 영국이든 중동이든 멀쩡하게 비즈니스를 영위할 수 있는 곳으로 근거지를 옮기는 게 더 효율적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리플 씨이오가 대법원까지 가서 끝장을 보겠다 뭐 이런 의지를 밝히긴 했지만 미국보다 더 혁신적인, 최소한 암호화폐와 관련해서 더 혁신적인 도시들이 지구촌 곳곳에 지금 차고 넘치는데 오 년 동안 소송 리스크를 달고 산다? 이 최근에 급변한 암호화폐 글로벌 규제 환경을 고려한다라면 과거 갈링하우스 씨이오가 언급했던 끝장 본다 뭐 이런 의견에도 수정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앞으로 오 년 동안 이 꼴을 더 봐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가슴이 살짝 답답해지기도 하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미국 변호사의 개인 견해라는 것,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존 디튼의 경우에도 하루 전만 하더라도 리플 소송 자체가 위법일 수 있다 뭐 이런 멘트를 제시했었는데 하루 만에 이렇게 극단적인 전망을 더한다라는 것은 어쩌면 이 양반이 얼결에 유명세를 떨치다 보니까 다소 관종적인 특성을 갖게 된 건 아닐까 뭐 그렇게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이어서 리플 관련 소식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시세 상황부터 짚어보자라면 영 점 사육 달러 부근에 자리하면서 다소 불안한 흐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라케시 우페드히에는 영 점 사오 달러 지지라인이 깨질 경우에 영 점 사일 달러 폭락 가능성을, 또 영 점 사팔 달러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 위로 다리, 다시 올라설 경우에는 영 점 오육 달러를 향한 랠리 시작, 뭐 이렇게 상황을 진단했습니다. 극강의 엑스알피 강세론자 가운데 한 명인 다크 디펜더의 경우에는 엑스알피는 삼 점 삼구 달러 목표를 설정한 상태이고 역사적인 패턴에 근거했을 때 팔월은 휴식을 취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다. 만약 영 점 사육 달러를 지지받지 못할 경우에는 영 점 삼구 달러까지 후퇴할 수 있는데 모두가 희망을 잃을 때 엑스알피는 급등할 것이다. 이렇게 추가 후퇴 가능성에 대해서도 함께 언급을 했습니다. 리플의 유틸리티 포텐셜과 관련해서도 꽤 의미 있는 소식들 더해지고 있습니다. 먼저 주인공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최근 발표한 아태 지역, 아시아 태평양 지역 결제 혁신 관련 보고서가 주목도를 높이고 있는 건데, 보고서를 보면 의미 있는 국경 간 결제 사례로 리플, 엑스알피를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은행의 아태 지역 재무상품 책임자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국경 간 결제 솔루션으로 리플을 주목했는데, 리플은 리플넷과 오디엘 솔루션으로 국경 간 결제를 진화시키고 있다. 다만 차세대 해외 송금 서비스 스위프트 지피아이가 급부상하고 있어서 리플의 영향력은 한계에 직면했다. 뭐 이런 점도 부연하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분위기 속에서 독일 최대 은행인 도이체방크가 오 년 전 발표한 페이퍼 하나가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핵심적인 내용은 이렇습니다. 중앙은행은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이건 순수한 암호화폐 발행이 아니라 브릿지 통화 역할을 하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것이다. 이런 내용을 핵심적으로 설명을 하면서 리플과 엑스알피, 리플 래피드를 스무 번 가까이 언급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미 오 년 전에 이런 논문이 독일 최대 규모 은행을 통해서 제시됐다라는 것도 꽤나 재미있게 느껴지고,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은 아니지만 각국 중앙은행들의 화폐를 연결하는 bridge currency의 필요성에 대해서 아주 선명하고 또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었다라는 점 꽤 인상 깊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